안녕하세요. 권총부서 활잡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재미난 제품 하나 갖고 나왔는데요. 가지고 올게요. 자, 짤막하고 귀여운 활이죠. 스펙터 서바이벌 보우입니다. 서바이벌 bow의 말 그대로 그냥 살아남기 위해서 쓰는 그런 활이고요. 아주 작죠. 분리를 다 해놓으면은 작은 주머니 안에 다 들어갑니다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3piece로 나온 제품이고요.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5piece로 나오는 제품인데 그건 노매드라고 조금 더 작게 나온 제품이 있어요. 그건 45파운드까지밖에 안 나오고요. 이 제품은 이제 55파운드짜리 제품인데요. 사실 별로 기대를 안 했어요. 근데 쏴보니까 활이더라고요, 확실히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사진도 다 올리고 볼 건데 rest가 그냥 철사예요, 철사. 그냥 철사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재미나게 생겼죠. 올려놓고 센터를 잡아서 잡아놨어요. 미리 nocking point를 집었는데, 예, 쏴 보겠습니다. 소리 아주 괜찮죠? 꽤 괜찮은 편이에요. 지금 화살을 좀 무거운 화살을 썼어요. 지금 방금 전에 저거는 헤리티지 350번이거든요. 그러니 뭐 좀 조용하게 나옵니다, 소리가. 근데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요 스펙터에 여기는 무슨 화살인지 모르겠어요. 워리어라는 화살입니다. 뭐 7점 몇 그레인 된다고 인치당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한번 쏴볼게요. 아주 시끄러워요. 이거는 화살이 가볍습니다. 그쵸? 조금 느낌이 다르죠. 어쨌든 지금 보면은 노린데 거의 들어가요, 이 거리에서는. 그러니까 목적에 맞는 그런 활인 것 같아요, 확실히. 근거리에서의 탄착군은 뭐 큰 활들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. 힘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. 뭐 작은 게임물들을 잡는다거나 아니면 뭐 생존을 위해서 어디에 줄을 넘긴다거나 뭐 이런 행위를 할 때 충분히 도구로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활이 되겠네요. 그럼 분리해 보겠습니다. 뭐 분리는 어느 활이나 마찬가지겠지만 뭐 똑같아요. 분리하는 방법은 똑같고요. 지금 보시면 약간 개조나 변형을 한다면은 아주 괜찮은 그런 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면은 림이 막 덜렁덜렁 거리는데 분리를 해놓으면 요 끝에다가 silence pad 같은 거 하나 달아가지고 좀 빡빡하게 만들어주면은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 분리해놓은 크기가 요만합니다. 자, 멋지죠? 작은 주머니에 줄까지 싹 해가지고 집어넣고, 화살도 takedown 형식으로 나오는 화살이 있더라고요. 그런 거 가지고 있다면 아주 조그맣고 유용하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이상입니다.